네, 민들레 꽃차 다 만들었고 이쁘게 된 것 같아요. 컵이 있고 한번 민들레 꽃차 이렇게 해서 바싹 말렸어요. 3개 넣고 5개 정도 넣을게요. 5개. 이렇게 해서 예쁘게 넣고 돌리세요. 이렇게 해서 예쁘게 말렸고 뜨거운 물을 준비했거든요. 뜨거운 물 보이시나요? 민들레, 진짜 생 민들레 같이 됐는데 오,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보시지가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오, 냄새는 괜찮고, 약간 볶아가지고 보리차인데 풀보리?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맛은 약간 국화차인데 국화향이 안 나는 국화차. 뭔가 꽃차긴 한데 민들레가 향을 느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민들레 향을 나타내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엄청 구수한 꽃차, 딱 그 정도예요. 근데 나쁘지 않아요. 엄청 맛있어요. 진짜로. 이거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요거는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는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일단 목련 꽃잎은 한쪽으로 좀 치우고, 꽃을 보면은 잘 말렸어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나중에 꼭 한번 해서 먹어볼 만한 것 같아요. 좀 귀찮긴 한데 약간 셀프 녹차? 셀프 꽃차. 이거 뭐 한 잔에 10개 넣고 5,000원씩 팔고 이러면은 뭐 남는 장사가 되지 않을까. 나중에 꼭 이거를 많이 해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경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맛있다. 진짜 괜찮아요. 진짜 고소해요. 맛있다. 그리고 이 민들레는 밭이나 공터에 양지 바른 곳에 사는 여러 해살이 풀이고, 봄에서 4월, 5월에 꽃자루에 한 송이씩 피는, 이렇게 한 송이씩 피는 거예요. 한 송이씩. 제가 많은 생명을 죽였지만 또 내년에 자라날 거니까, 그리고 맛있는 차를 주니까. 그리고 이거는 오래 전부터 약재로 사용됐다고 해요. 잎은 식용으로 먹어본 적 있으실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저는 먹어봤어요. 민들레잎 먹고 뿌리도 약으로 먹고 나중에 뿌리로 민들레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민들레는 염증, 피부질환, 간기능, 그리고 고혈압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뭐 그건 모르겠고 일단 맛있다. 그리고 꽃말은 행복, 감사한 마음. 뭐 발에 치이는 게 민들레인데 이 민들레한테 감사하게 행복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과 행복이라는 꽃말, 민들레차 정말 괜찮아요.
이게 이 안에 피어나는 게 너무 예쁜데 이거 빨리 먹고 물 붓는 거 다시 찍을게요. 진짜 예쁘거든요. 제가 운동을 하고 와서 딱 차를 먹는데 운동한 거 땀이 나려고 해요. 맛있다. <clears throat> 다섯 개보다 조금 더 넣으면은 향이 강할 것 같은데 저는 딱 이 정도가 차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색깔은 노란빛, 연초록, 노란, 노랑이랑 연초록이 합친 딱 민들레 색깔, 민들레의 연한 색깔이 나오고 있어요. 민들레꽃을 이렇게 자세히 본 적이 없는데 물에 담가놓고 퍼진 거를 보니까 엄청 멋있어요. 그러면은 한번 다음 잔을 한번 만들어서 찍어볼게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가장 큰, 가장 이쁜 것들로 하나, 둘, 셋, 뒤집어졌네, 넷, 다섯, 6개 넣어볼게요. 여섯. 네, 이렇게 넣고 이제 물을 넣을 건데 잠시만요. 민들레 6개 넣고 한번 뜨거운 물을 부어볼게요. 네, 민들레가 이렇게 이렇게 점점 펴지는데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말랐던 게 물을 머금으면서 꽃을 피는 모습이 네, 굉장히 예쁘네요. 약간 딸기 꼭지 같기도 한데 딸기 꼭지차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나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여섯 송이의 꽃이 폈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먹어보겠는데 엄청 괜찮아요. 맛있어. 오, 흘린다, 흘린다. 카메라가 어딨어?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럼 요번 민들레 끝. 다음에 요걸로 찾아뵐게요.